네, 반갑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운용부장 김사부입니다. 금일은 녹십자 관련해서 종목 분석 영상이 제공될 예정이고요. 먼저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먼저 밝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 담겨 있으니 혹시 요즘 핫했던 녹십자 관련해서 투자를 만약 감행한다면은 단순히 참고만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뭐 녹십자 그룹사는 뭐 여러 계열사가 있습니다. 뭐 녹십자 셀도 있고 랩셀도 있고 뭐 녹십자 엠에스도 있고 웰빙도 있고요. 뭐 물론 홀딩스도 있고요. 예, 녹십자도 있고요. 그죠? 뭐 하여튼 이런 상황인데 뭐 진단키트니 혈장이니 아니면은 뭐 치료제니 하면서 예전부터 여러 번 다뤄 드렸던 뭐 친숙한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또 녹십자 그룹사에서 어떤 이슈가 있냐면은, 네, 미국의 모더나 백신 관련해서, 그죠? 미국의 모더나 백신 관련해서 어, 씨엠오를 하니 못하니 하니 뭐 한해 만에 이런 이슈가 현재 붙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슈 증, 증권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슈화 측면에서 그런 녹십자는 우리 대한민국의 사 대 상위 제약사 중에 하나죠. 맞죠? 네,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이고, 자, 뉴스를 좀 한번 요즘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어, 어제자 뉴스인데, 그쵸? 녹십자가 신청한, 녹십자가 신청한, 어, 미국의 모더나 백신에 대해서 효과가 있다. 우리 식약처도 인, 인정을 한 거죠. 그죠? 네, 안정성과 효능성을 우리 대한민국, 어, 이 식약, 식약처에서도 오케이, 오케이 해준다. 좋게 본다는 뜻이죠. 자, 이제 이게 이제 확정적으로는 최종적으로 아, 공교롭게 다음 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 한미 정상회담 때, 예, 최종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참 신기하죠, 그죠? 날짜까지 공교롭게 똑같, 똑같게 딱 이렇게 맞추는 거 보면은. 그런데 한미 정상에서도 이번에 이제 뭐 돌아, 뭐 증권가에서 추측컨대 이제 반도체가 좀 부족하다 보니, 반도체가 좀 많이 부족하다 보니 시중에 미국에서는 반도체를 딜하고 미국, 우리 한국 쪽에서는 백신을 딜한다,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최근에 갑자기, 어, 미국의 모더나 씨엠오 후보군에는 원래 가장 대표적으로 우선순위로, 어, 상반기 올해 연초에 유통과 그 유통을 담당하기로 했었던 녹십자는 물론이거니와, 어, 한미약품이라든지 여타 뭐 제약사가, 어, 후보군에, 후보군에 있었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음, 삼성바이오가 또 이번에 또 이슈화된 상황입니다. 이 이슈가 된 이유는, 어, 반도체와 백신 맞교환, 뭐 수합하자라는 식으로, 에, 그런 썰이 나돌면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시장에서는 좀 보고 있고요. 예, 여튼간에 그런데 좀 또 살펴볼 만한 이슈가 장 마감하고 나온 뉴스 중에 미국의 모더나 백신 위탁 생산 관련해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디에스를, 그리고, 어, 마치 디에스는 뭐냐면은 그 원액 어, 백신 원액을 말하는 건데, 에, 스위스의 론자가 현재 하고 있, 디에스 담당을. 그리고, 어, 현재 디피 쪽으로는 fulfillment 채워주는 거요. 그거는, 어, 혹시 녹십자가 맞지 않을까 이렇게 좀 또 역시 물론 이런 모든 뉴스거리는 현재 시중에 언론의 모든 언론 다 검색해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추측입니다. 추측. 뭐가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어요. 다 추측. 그렇지 않을까. 혹시 뭐 그러진 않을까 이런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합리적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는 엠알엔에이 관련해서, 어, 백신 디에스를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그죠? 그리고 지씨 녹십자는 미국 모더나 백신의 허가와 유통을 이미 전담하기로 한 기업이기 때문에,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디에스를 생산한 후 미국의 그 모더나 백신요. 이것을 향후 녹십자 측에서는, 어, 그 받아서, 어, 디피 공정을 맡지 않을까. 그죠? 물론 이건 역시 추측입니다. 아, 그죠? 가능성 높은 추측 중 하나죠. 하여튼 오늘 장 마감하고, 음, 시간의 가격은 또 이렇게 바뀌었어요. 녹십자가, 녹십자 시간에서 좀 더 오르고, 오늘 장중에 많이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했잖아요. 녹십자가 오늘 금요일날 막 칠 퍼센트 올랐다가 막 오 퍼센트 내렸다가 아주 그냥 뭔 이런, 그죠? 요도, 요도방동을 치는지 아주 보통이 아니었는데 주가 흐름이. 그리고 시간에선 다시 올랐습니다. 녹십자. 그리고 삼성바이오는 이 덩치 큰 대한민국에서 시총이 엄청 큰 회사거든요. 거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을 이을 정도로 아주 엉덩이가 큰 시총 상위주인데, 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시간에는 조금 소폭 내렸네요. 아마 다음 주 금요일에 한미 정상회담이 날짜가 잡혀있으니까 계속 이슈화될 종목들입니다. 녹십자냐 삼성바이오냐 계속 설왕설래하면서 시장에서 이슈화될 종목들이고, 원래 엠알엔에이 백신 쪽으로는 또 녹십자가 이미 먼저 선, 선두로 치고 나왔었기 때문에 더 가능성이 많은 종목인데, 참 시장에서 갑자기 이제 이 반도체와 더불어 이 정치적 논리로 삼성바이오가 갑자기 이슈화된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가장 최종적으로 두꺼운 결과는 어, 열어봐야지 하는 겁니다. 다음 주에. 예. 다음 주에 열어봐야지 하는 거고. 자, 하여튼 이미 그, 그 대신에 이 모더나 관련해서는 먼저 올 연초에 예, 녹십자가 먼저 치고 나왔었습니다. 주가 오십만 원을 넘었었죠. 그죠? 이때 크게 급등을 먼저 하면서 어, 모더나 관련 이슈가 크게 됐던 거는 사실 녹십자 그룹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녹십자 그룹은 올해 상반기에 이렇게 박스권 현재 갇혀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만약 다음 주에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주가가 어, 혹여나 어, 여기 저항대를 뚫고 올라가면은 주가가 다시 크게 이슈화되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녹십자를 단기로 보셔도 되시는 회원님들은, 나는 좀 호흡을 좀 짧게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요 사십이만 원 가격대, 사십이만 원 가격대에서 사십만 원 초반 가격대가 어, 좀 도전해 볼 만한 단기 저항대가 맞겠고요. 그리고 나는 좀 호흡을 길게 봐도 좋다 하시는 분들은 올 연초에 찍었던 오십만 원 가격대까지도 물론 보실 수 있는 저항대입니다. 가격대예요. 그리고 에, 녹십자는 아시겠지만 또 올 하반기에는 에스케이 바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에서 어, 그 생산을 포기한 독감 백신도 올해 위탁 생산을 할 거고요. 또 뭐 여러 모멘텀이 또 하반기에 있습니다. 녹십자는. 그래서 하반기는 녹십자는 다시 가긴 갈 건데 단기적 흐름이, 그죠? 단기적 흐름이 당장 다음 주에 어, 모더나 관련해서 누가 더 뜨거울 거냐가 이제 문제인데 열어봐야자는 거죠, 이슈는. 그죠? 그날 해당 다음 주에. 그래서 아무튼 주가 흐름은 단기적으로 사십만 원을 다시 돌파하는 여부를 살펴보면서 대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종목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해 주시면요, 업계 일 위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 홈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요. 들어오시면은 뭐 이번 주 급등 예상주부터 시작해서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주가 공개되고 있습니다. 자, 회원님들께서는 급등 후보 무료 추천주 받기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셔서 저희와 함께 뜨끈뜨끈한 수익 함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